별해낸 밤, 윤도 주, 계절이 지나가는 하늘에는 가을로 가득 차 있습니다. 나는 아무 걱정도 없이 가을 속의 별들을 다 헤일 듯 합니다. 가슴 속에 하나 둘 새겨지는 별을 이제 다 못해낸 것은 시 아침 오른 까닭이요 내일 밤이 남을 까닭이요 아직 나의 청춘이 다하지 않은 까닭입니다. 별 하나의 추억과 별 하나의 사랑과 별 하나의 쓸쓸함과 별 하나의 동경과 별 하나의 a 화별 하나의 어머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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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는 별 하나의 안다말 한마디씩 불러봅니다. 수학교 때 책상을 같이 했던 아이들의 이름과 태, 겨, 옥 이런 이국소녀들의 이름과 벌써 애기 어머니 된 돼지배들의 이름과 난 이웃사람들의 이름과 비둘기, 강아지, 토끼, 노새 노루, 프란시스자, 라이너 마리아, 릴케. 이런 신의 이름을 불러봅니다. 이네들은 너무나 멀리 있습니다. 모르시. <laughs> 어머님. 그리고 당신은 멀리 북간도에 계십니다. 나는 무엇인지 그리워. 이 많은 별빛이 내린 언덕 위에 내 이름자를 써보고 흙으로 덮어버렸습니다. 나는 밤을 세워 오는 벌레의 부끄러운 이름을 슬퍼하는 까닭입니다. 그러나, 겨울이 지나고 나의 별에도 봄이 오면, 무덤 위에 파란 찬기가 피어나듯이, 내 이름자 묻힌 언덕 위에도 자랑처럼 풀이 무성할 계획이다 네, 내부 네, 남성가들께 모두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